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1980년대만 해도 대한민국에서 청춘 남녀들의 결혼 연령은 20대였습니다. 여자는 24살, 남자는 27살이 기본이었죠. 여자의 경우는 좀 더 일찍 하기도 했고 남자의 경우도 30이 넘으면 노총각이라고 집안에서 놀림을 받기도 했습니다. 여자가 30이 넘었다고 하면 무슨 집안의 수치인 양 취급을 받기도 했죠. 이제 그때 이후 40여 년이 지났으니 결혼 연령이 바뀐 것도 무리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지금 대한민국에서 결혼과 출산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적, 국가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목사에게 가끔 결혼 주례를 하기도 합니다. 이전에는 30세가 넘은 이들이 거의 없었는데 지금은 30세 이전의 사람들이 하늘의 별 따기죠. 왜 이처럼 차이가 날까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일일이 말씀드리기 어려울 만큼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경제 여건도 다르고 취업의 상황도 다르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20대가 30대나 40대보다 사랑에 빠지기 쉽다는 겁니다. 물론 더 빠를 때가 있습니다. 사춘기 이후에 10대죠. 그때가 가장 성 호르몬이 왕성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시대의 연인들은 모두 10대였습니다. 이몽룡과 성춘향은 16살이었고 로미오와 줄리엣은 14살이었습니다. 물불을 못 가리던 시대죠. 그런데 20대를 지나 30대에 접어들면 세상 물정도 어느 정도 알게 됩니다. 이것저것 따지는 것도 많아지죠. 굳이 서로에게 매여서 눈치 보며 사는 것보다 가볍게 연애하며 사는 것이 더 편하겠다는 생각마저 있으니 결혼이 점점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하면 신혼의 시기는 서로에 대한 사랑에 불타오릅니다. 그야말로 신혼집에서 깨소금을 볶는 것이겠죠. 그런데 하나님도 그런 사랑을 하셨다는 겁니다. 도대체 야훼 하나님이 누구와 깨소금을 볶는 사랑을 했을까요? 가서 예루살렘에 계획 질지냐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정착하기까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물론 신혼 때도 티격태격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그들이 믿을 신은 야훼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했죠. 그러기에 하나님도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스라엘은 야훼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신부인 이스라엘을 감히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도록 야훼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달콤한 신혼을 보낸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이웃집들을 보니 그들이 섬기는 신 바알이, 아세라가 야훼 하나님보다 더 잘나 보입니다. 멋져 보이기도 하고요. 심지어 매력적이기까지 하는 겁니다. 야훼 하나님은 두렵고 엄격하고 하지 말라는 것도 많은데 이 신들은 놀아라, 즐겨라, 부어라, 마셔라 하니 그만 남의 신령에게 마음이 뺏기고 말았습니다. 급기야는 이런 지경에 이르고 만 것이죠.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내가 또 말하기를 네 발을 제하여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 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 만났던 첫사랑을 잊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의 다른 즐거움과 쾌락에 내 마음과 눈을 뺏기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세요. 그 누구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더 하나님을 먼저 많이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시나 신혼 때 감격을 잃어버렸다면 주님께 기도하세요. 주님과의 그 뜨거운 신혼을 기억하게 달라고, 다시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녀가 처음 만나 사랑했을 때 그 간절함과 뜨거움처럼 우리가 주님 만났을 때 첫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